십이월 십칠일 V리그 남자부 삼성화재와 케이비손해보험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삼성화재는요, 이 승 십이 패로 이번 시즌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꾸역꾸역 오 세트까지 끌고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화재지만 승리를 챙겨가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케이금융그룹과의 경기에서도 영 대 이 세트 스코어에서 이 대 이까지 갔지만 결국 삼 대 이로 패배를 한 삼성화재. 공격 성공률과 블로킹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 삼성화재지만 범실이 너무나도 아쉬웠던 삼성화재의 직전 경기였습니다. 바르텍 선수가 사십 득점에 공격 성공률 육십육 퍼센트로 공격을 이끌었고요. 나머지 황경민 선수와 신장호 선수는 삼십 퍼센트대의 공격 성공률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직전 경기는 바르텍 선수 몰빵 배구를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기적을 쓰나 했는데 결국 오 세트에 무너졌던 삼성화재입니다. 직전 경기 바르텍 선수는 최고의 컨디션을 경기 후반 보여주었지만 나머지 선수들이 침묵하면서 패배를 한 삼성화재인데요. 계속해서 용병 선수와 국내 선수의 활약이 엇박자로 나오는 모습이 상당히 아쉬운 삼성화재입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상대인 케이비손해보험은요, 십 승 오 패로 이번 시즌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대한항공과의 경기에서 삼 대 이로 패배를 하면서 시즌 첫 연패를 기록한 케이비손해보험인데요. 공격 성공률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서브와 블로킹 그리고 리시브까지 평소보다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케이비손해보험이었습니다. 케이타 선수가 사십팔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이 퍼센트, 김정호 선수가 십오 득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번 시즌 좋았던 서브가 상대 리시브 라인을 너무나도 흔들지 못하면서 풀세트 접전 끝에 패배를 한 손해보험입니다. 직전 경기 패배로 시즌 첫 연패이자 시즌 첫 위기를 맞이한 모습의 손해보험인데요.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넘기느냐가 이번 시즌의 미래를 결정지을 것으로 예상되는 손해보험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두 번의 맞대결은 모두 풀세트 접전 끝에 손해보험이 두 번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 유독 케이비손해보험을 상대로는 끈끈하게 잘 싸웠던 삼성화재인데요. 이번 시즌 두 팀의 상대 전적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모두 시즌 평균보다 상대 전적에서 좋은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특히 삼성화재전에 이번 시즌 상당히 좋은 서브를 보여주고 있는 반면 삼성화재는 손해보험전에 시즌 평균에 비해서 아쉬운 서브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 서브에서는 확실히 삼성화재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직전 경기 삼성화재의 바르텍 선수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케이비손해보험의 케이타 선수에게 결코 뒤처지지 않는 모습을 기대하게 만드는 이번 경기입니다. 또 홈에서는 계속해서 끈질긴 경기를 보여주는 삼성화재인 반면 케이비손해보험은 원정에서 범실이 너무나도 많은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이번 경기 홈이라는 이점과 이번 시즌 케이비손해보험을 상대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화재의 세트 핸디캡 승리와 다득점을 추천드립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